왜 타지나 고고. 아, PVP. PVP 안 해요. 아, 너무, 아이, 너무 쉽게 탈락했고요. 이번에는 조금 천천히. 쪽쪽쪽쪽쪽. 이거 애들 하는 거 친구들이 하는 것보다는 뭐 친구들 녀석들이 너무 빠르게 써가지고 너무 쉽게 당준호 너는 아무것도 가능하고 아무거나. 아이 너무 이번 잠깐만. 선물로 줄까요? 아니요. 아이, 광고 나오잖아, 이거. 자, 와이파이를 껐고요. 너무 쉽게 탈락해버렸잖아. 아, 지가가 가방을 놓고 오다니. 공중부양. 이번에는 짱 집중해서.
이렇게. 어? 아니, 살짝 올라갔어. 이렇게 떨어졌어도 안 되는 거. 뭐야? 어! 아니, 뭐야, 여기가 바닥인데. 어? ICSF를 해보려고요. 열심히 올라가자. 어? 이게 뭐야? 이게 무한의 계단이야? 아이, 올라가기 버튼 눌러버렸어. 어? 아이, 뭐야, 너무 코딱지만하게 갔잖아. 약간 조금씩 빨라지는 그런. 어, 아이, 뭐야. 픽스. 약간 뿌나봉, 아이, 뭐야. 너무 제대로 가지 않잖아. 어? 아이. 어, 뭐야. 그냥 자꾸 올라가면 되잖아. 어? 이게 뭐야? 이게 무한의 계단이야? 무한의 계단이 아니잖아. 어. 어? 아! 보너스 모으기 힘들지.
오, 약간 100까지 가기 힘들어. 아니야, 그래도 끝까지 갈 거야. 어, 아, 어, 아, 어? 아, 철수를 두 번 눌러버렸고요. 어, 아, 이게 뭐야? 무한의 계단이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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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2까지 갔어. 다시. 아, 아, 어, 아, 24. 이게 뭐야? 무한의 계단이야. 무한의 계단이 아니네. 넌 끝까지 어떻게 갈 수 있어? 또 코딱지만 하게. 손톱만큼 떨어지면 안 된다. 손톱만큼. 이렇게. 아, 뭐야? 보너스가 엄청 모으기 힘들구만. 아! 너무 쉽게 떨어졌고요. 아! 손톱만큼 떨어졌고요. 아, 이게 뭐야? 어? 무한의 계단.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어? 아이, 뭐야. 키가 잘못된 걸까? 아니야. 이거는 모바일로 찍고 있으니, 핸드폰으로 찍고 있으니 양해하시길 바랍니다. 아, 뭐야. 54까지 갔어? 아, 뭐야. 코딱지만한 금. 이거 잘하면 생각이 나겠어. 아, 실수야, 실수. 아, 또 실수. 다시, 다시. 아, 에, 에, 어. <coughs> 어? 으이, 마스터도 누가 하겠습니까? 아, 아, <coughs> 이거 잘하는 사람들이, 아, <coughs> 저. 아, 118. 자랑하기.
안 합니다. 자랑은 안 합니다. 잠금 해제? 아, 뭐야? 뭐야? 은메달? 은메달. 아, 뭐야? 잠깐만. 뭔가 잘 될 것 같은데? 와, 아니, 누가 이거 하라 그랬어? 어? 이 녀석들이 이거 누가 하라 그랬어? 못하면 하지 말든가. 어? 아이, 너무 쉽게 떨어졌고요. 애들, 이 녀석들 정말 저러면 뭐하라 그러는 거야? 무한의 계단도 작은 자, 아이, 뭐야, 74까지 갔어? 이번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왜 이렇게 점점 빨라지는 거지? 아, 뭐야. 공중에 떠버리고 가. 이러면 무한의 계단. 아, 뭐야. 보너스까지 올라간다. 어? 에? 100까지, 200까지 올릴 수 있을까나? 어?